그 사시는 동네 바쁜 길에 보면 이런 사인들이 있죠. 집을 현찰로 주고 사겠다, 전화해달라. 현찰 오퍼, 어떤 컨디션인지 현찰 준다. 그런 간판 이렇게 붙여놓은 거 보셨죠? 안녕하세요. Korean Realtor 션입니다. 포틀랜드, 오레곤. 이런 쪽에다 전화를 하게 되면 이 사람들이 현찰로 오퍼는 주긴 주는데 주는 금액이 실세 그에서 한 반 정도나 아니면 70% 그까지밖에 안 줍니다. 예를 들면 1 million dollar house 같으면 최고는 한 70만 불, 적게는 한 50만 불까지밖에 오퍼, 현찰 오퍼를 안 준다는 그런 이야기죠. 어떻게라도 아무리 상황이 급하시더라도 이런 데 전화를 직접 하시게 되면 상당히 큰 손해를 보실 수 있습니다. 그러니 그 주변에 그 이름 나 있는 부동산 한 사람, 최소한 10년 정도 한 사람들, 예. 그런 분들한테 연락을 해가지고 한 두 분이나 세 분 정도 연락을 해서 이 집을 오늘 바로 내놔가지고 한 달 안에 팔려면 얼마에 내놔야 되느냐. 그러면 부동산 잘하는 사람들은 한 3일 안에 오퍼 받을 수 있는 그런 가격을 알려줄 거예요. 그렇게 해서 파는 게 70만 불, 1 million dollar 그런 집들을 70만 불에 파는 것보단 훨씬 더 돈을 더 많이 버실 수 있습니다. 특히나 뭐 그 집을 한 20년, 30년 갖고 계신 분들은 내가 이래 좀 손해를 보더라도 컨디션이 안 좋기 때문에 빨리 팔아야 돼, 이런 생각하고 이런 쪽으로 전화를 하시는 경우가 있는데, 제가 봤을 때 아무리 집 상태가 안 좋더라도 집 상태 안 좋은 건 어느 정도 가격으로 조정을 할 수가 있습니다. 그러니 항상 주변에 있는 그 이름 난 부동산 하는 분, 최소한 10년 정도 일하신 그런 기록이 있는 분들한테 한 두세 분 연락해서 얼마에 빨리 팔 수 있고 팔고 나면 받는 비용은 전체적으로 얼마인지 부동산 그 비용하고 클로징비 다 합해가지고, 예, 그래가지고 비교를 해보시는 게 가장 중요합니다. 또 한 가지는 그 부동산업자 고용할 때 어떤 부동산업자들은 집이 어느 시간 내에 안 팔리면 cash offer 주겠다, 그런 사람들도 있는데 그 자세히 보면 그것도 conflict of interest예요. 집이 안 팔리게 되면 현찰 준다. 좀 애매한 상태일 수도 있기 때문에 만약에 그런 오퍼를 주는 부동산업자를 찾으시게 되면 제 개인 경험으로는 피하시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. 네, 그렇게 알고 계시고요. 포틀랜드 오레곤 쪽에 만약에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언제든지 연락 주시고, 봐주셔서 감사하고 좋아요, 구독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. 좋은 하루 보내시고요. 다음에 뵙겠습니다. 안녕히 계세요.